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피부미용학과에 지금 전공을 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에게 좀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지금 필드에서는 많은 원장님들이 왜 피미과 출신 학생들을 뽑으려고 봤더니 사람이 없느냐, 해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피부 미용을 전공을 해서 대학을 졸업을 하고 있는데 정작 사람을 구하려고 봤더니 없더라, 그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뭐 대부분 또 병원 쪽 근무를 선호하시다 보니까 병원 쪽으로 가는 경우가 또 많아서 그렇기도 하지만, 굉장히 극히 일부분이긴 하지만 졸업반이 되면 어떤 브로커들이 접근을 해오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명함을 나눠주면서 이제 졸업반이니까 취직을 해볼 생각이 없느냐, 급여를 에스테틱 쪽이나 병원을 가봐야 200 초반, 많아야 중반 그 정도밖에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내가 하는 이런 업소 쪽으로 오면 최소 300 정도는 보장을 하고 많이 버는 친구들은 700, 800만 원도 벌어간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명함을 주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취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면접을 보러 가겠죠. 그래 가면 어떤 마사지 업소가 있고 거기서 뭐 기본적인 등 관리라든지 그냥 일상적인 그런 마사지를 시켜요. 그렇게 하니까 그리고 받는 급여가 한 300만 원 정도 이상이 되니까 이제는 병원 쪽이라든지 에스테틱 쪽은 거들떠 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사회초년생이 사회에 나오자마자 300, 400의 돈을 주는 곳이 사실 상식적으로 없다는 걸 빨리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 브로커들 명함을 받고 가봤더니 그런 급여를 주니까 이제 근무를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점점 거기서 근무를 하다 보면 거기에 같이 근무하고 있는 다른 직원들이 이제 유혹을 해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마사지가 고객에게 들어가면 또 어떤 혜택이 있고, 조금 더 하면은 돈을 얼마를 더 벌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요즘 흔히 말하는 그 퇴폐업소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회초년생들이 왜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당장 돈을 좀 많이 벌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 그 돈을 착실하게 잘 모아서 나중에 내 샵을 차리겠다, 거기까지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게 나중에 왜 문제가 되냐면 결국 내가 과거에 어디서 무슨 일을 했는지 에스테틱을 차리면 소문이 나게 되어 있어요. 사실 저희 이제 영업을 하는 이런 영업사원들 사이에서도 그렇게 오픈을 하신 원장님들은 이미 소문이 다 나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모르는 척 할 뿐인 거예요. 그만큼 소문이 빠른 이유가, 과거에 같이 근무를 했던 뭐 언니, 동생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에스테틱을 차려서 나가서 그 사람이 에스테틱이 잘 되는 걸 보면 약간 배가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뒤에서 험담을 한다든지 그런 정보들을 많이 흘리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처음 인생의 첫 스타트 직업을 어디서 갖느냐는 내 평생을 좌우하는 거거든요. 당장 3, 4년을 뭐 1년에 뭐 7, 8천만 원씩 벌다가 나중에 되어서 그게 뭐 내가 장사를 하고 있는데 소문이 나서 나쁜 소문이 돌게 되면서 내 사업에 지장을 초래한다면 앞으로 벌고 뒤로 미치는 약간 조삼모사가 돼요. 그래서 처음에 좀 착실하게 나오셔서 정말 기본기, 급여가 좀 적더라도 샵에서 차근차근 차근 배워서 나가시면 그게 5년, 10년 후에 나의 커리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졸업반인 분들이나 혹시나 그 전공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재학생일 가운데 그런 브로커로부터 유혹을 받으신다면 단방에 거절하시고 무시하셨으면 좋겠어요.